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뜻을 새기면서 읽어 올립니다. 그들은 가버나움으로 들어갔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곧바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에 놀랐다. 예수께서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그때에 회당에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하였다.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려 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입을 다물고 이 사람에게서 나가라. 그러자 악한 귀신은 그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서 큰 소리를 지르며 떠나갔다. 사람들이 모두 놀라서 이게 어찌된 일이냐? 권위 있는 새로운 가르침이다. 그가 악한 귀신들에게 명하시니 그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면서 서로 물었다. 그리하여 예수의 소문이 곧 갈릴리 주위의 온 지역에 두루 퍼졌다. 아멘.
네, 권위와 거룩이라는 제목, 거룩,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네, 말씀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마가복음 중반부 이야기이고요. 마가복음 일 장은 우리가 익히 아는 뭐 탄생설화로 시작하지도 않습니다. 누가복음처럼 네, 어린 시절도 나오지 않고요. 세례 요한이 등장하긴 하지만 뭐 잠깐 등장하고 예수님의 세례 이후에 바로 오늘 이십일 절부터 뭐 그 전도 있겠지만 그 전에는 이제 제자를 만나는 시간이긴 한데요. 공생애가 바로 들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첫 일정인 셈입니다. 그 배경은 네, 갈릴리고요. 뒤에 보이는 사진이 갈릴리예요. 저도 한 번도 안 가봤지만 갈릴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버나움은 오늘 등장하는 가버나움이라는 도시, 마을은 갈릴리 호수 서북쪽에 위치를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서북쪽에 위치해 있어요. 어, 때는 안식일이고요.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위치한 회당에 이제 들어갑니다. 어, 예수님의 첫 공식 일정이 이제 회당을 방문하는 것이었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거기서 이제 강론을 네, 뭐 가르치기까지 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생각보다 네, 우리에게 익숙한 장면이 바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회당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 것인가 라는 거 질문을 먼저 하게 되죠. 특히 안식일에 아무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강론할 수 있냐라는 것이죠. 뭐 답은 어렵지 않게 뭐 내릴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럴 수 있다 인데요. 안식일에는 뭐 특별한 예배가 아니거나 제사 의식이 없으면 대부분 제사장이 집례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안식일을 제외하고는 뭐 여러 행사가 진행되기도 하고요. 마을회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특히 강론도 마찬가지인데요. 마을 공동체들의 요구나 뭐 또 운영진들의 요구가 있으면 누구나 뭐 제한적이지 않게 다들 말씀을, 강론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네, 민주적인 형태로 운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성비 이런 거는 아니었지만 민주적인 형태로 운영되었다고 합니다. 어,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 옆 동네 멀쩡한 사내가 강론할 기회를 달라고 하면 뭐 처음에는 뭐 의심도 하겠지만 어렵지 않게 그 기회를 백 퍼센트 쓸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죠. 뭐 그도 그럴 것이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매일 같은 강론과 똑같은 사람의 강론과 비슷한 류의 강론을 들으면 지겹죠. 그리고 새로운 시도도 했을 것입니다. 말씀을 강론하는 것, 또 여러 형태로 해석하고 이것을 나누는 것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정말 다양하고 수많은 버전으로 이 해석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들은 이 당시부터 통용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다니는 개신교가 말씀을 해석하고 토론하는 데 인색하죠. 그리고 말씀의 권위가 성직자에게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유대교인들한테 좀 배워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한 이유뿐만 아니라 갈릴리 근처에 예수에 대한 소문이 어느 정도 돌았을 것입니다. 어, 이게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 네, 혁, 혁이가 한번 읽어주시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네, 이 구절이죠. 어부들이 자신의 세간살이를 버리고 한 사람을 따라 나섰습니다. 어, 옆 동네였던 가버나움 사람들도 도대체 어떤 놈이길래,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들이 열일 제쳐두고 예수라는 사람을 따라 나셨, 나섰는지도 궁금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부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합니다. 뭐 영어 성경에서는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뭐 굳이 얘기하자면 make가 사역동사인데, 네, 제삼의 어떤 동작이나 행동을 하게끔 하는 동사죠. 그래서 사역이란 말을 따로 떼어서 보면 사람을 불이어 일을 시키거나 심부름을 시키기 위해 고용한 사람을 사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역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즉 예수님은 이들을 그리고 우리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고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또 제자된 우리가 받아들이겠다라는 것이기도 하죠. 사람을 낚는 역할을 네, 부여받았습니다. 상상하건대 어, 이와 비슷한 내용으로 강론을 회당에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제 생각이에요. <laughs> 그래서 예수님의 강론 후 청중들의 반응은 이십이 절에 잘 나타나고 있는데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에 놀랐다. 예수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 있게 가르쳐, 가르쳐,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놀라다 라는 게 이제 헬라어로 여기 보시면 에크프레소를 사용하는데 이게 뭐 놀라다라는 뜻도 사용되지만 압도하다라는 뜻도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신약 성서에서만 계속 사용되는데요. 특히 예수한테만 사용되는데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로 놀람을 당한 거죠. 어, 이럴 때만 사용이 됩니다. 뭐 제가 다 찾아보지는 않았지만, 또 찾아보지도 못했지만 대부분의 이 단어는 예수의 가르침을 듣고 난 후 청중들의 반응을 나타낼 때 이 네, 에크프레소라는 헬라어를 사용합니다. 씁니다. 한 예로 예수님은 자신의 고향에서 배척을 받았죠. 그럼에도 청중들은 예수님의 강론에 적잖은 충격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예수님의 강론 이후에 청중이나 군중들의 반응은 한결 같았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과 같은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사 절 오십육 절인데, 네, 오늘 늦지 않은 네, 비니.
예수께서 자기 고향에 가셔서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사람들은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이런 지혜와 그 놀라운 능력을 얻었을까? 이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는 분이 아닌가? 그의 아우들은 야고보와 요셉과 시몬과 유다가 아닌가? 또 그의 누이들은 모두 우리와 같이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을 어디에서 얻었을까?
네, 심지어 고향 사람들한테도 예수님의 말씀은 놀라움 자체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청중들의 진단은 이렇습니다. 율법 학자들과 다르게 권위를, 권위가 있었다라는 거죠. 네, 권위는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뭐 여러 뜻이 있겠지만 영향력, 뭐 설득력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예수님의 말씀에는 영향력과 그에 못지않게 설득력도 겸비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향력은 권위에서 나오죠. 율법학자들과 다른 권위는 무엇일까요? 청중들에게 설득력 있고 권위 있는 설교는 무엇일까 싶습니다. 권위는, 권위의 헬라어는 네, 에쿠수시아를 사용하는데 능력, 힘, 권세, 보증이라는 뜻도 지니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단어가요, 이 권위라는 단어가 사탄의 세력 또는 뭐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권위도 이 단어를 똑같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권위는 긍정적인 단어로도 부정적인 단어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영향력과 설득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고용했지만 이것이 긍정적일 수도 있고요, 부정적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긍정적인 권위를 뿌릴 때도 있고 부정적인 권위를 뿌릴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러니가 항상 우리한테 상존해 있습니다. 이 권위를 잘 사용해야지요. 그렇지 않으면 많은 피해자, 뭐 더 나아가서 희생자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십삼 절에 난데없이 귀신 들린 사람이, 분위기가 좋았는데 갑자기 귀신 들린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때 회당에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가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하였다 라고 성서에서 증언하는데, 개역 한글은 이렇게 돼 있어요. 마침 저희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이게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하고 있고요. 공동번역에는 더러운 악령 들린 사람 하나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회당에, 그러니까 교회, 굳이 따지면 교회에 귀신 들린 사람이 그것도 안식일에 발생합니다. 그곳에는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자들도 있었겠고요. 율법학자들도 있었겠고요. 많은 권위 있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거룩한 안식일에 귀신 들린 사람이 생겼습니다. 안식일과 귀신 들린 사람은 어울리지 않죠.
악한 귀신, 뭐 더러운 귀신, 더러운 악령 들린 사람으로 해석을 하는데 한마디로 고약한 사람 한 명이 나타났습니다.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갖거나 다른 이념, 이념을 갖거나 낯선 사람을 대하는 게 우리는 쉽지 않죠. 사람들은 의례 방어 기제로 벽을 만들어 버립니다. 적극적인 사람은 배제하기도 하고요. 네, 고립시켜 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공동체 내에서 항상 귀신 들린 사람은 네, 존재하죠. 귀신 들린 자는 예수님에게 큰 소리로 따지기 시작합니다. 네, 여기 이십사 절인데 이십사 절을 남기현 학생이 한번 읽어주시죠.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려 하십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나 이렇게 해서 항변을 합니다. 귀신 들린 자는 분명히 위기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강론을 청중들에게 전했는지 알 수는 없죠. 하지만 새로운 권위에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분명 가치관을 흔드는 가르침일 가능성이 큽니다. 부자 청년이 그랬고요. 삭개오가 그랬고 예수를 만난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새로운 권위가 나를 간섭하려 드는 것은 생각보다 귀찮은 일이죠. 음, 예수님이 새로운 권위라면 그 권위를 받아들이고 따라야 되는 길이라면 그 또한 귀찮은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 여러분들은 귀찮은 일을 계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부득이하게 또 때로는 불필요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가 우리를 괴롭힐 때도 있습니다. 쉽지 않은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귀신 들린 자와 같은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왜? 라는 질문입니다. 왜는 이유를 따지는 거죠. 그 이유는 나의 사적인 영역, 은밀한 영역, 마음 깊숙이 절대로 들키고 싶지 않은 영역까지 간섭하려 들 때 이유를 묻게 됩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는 뭐 귀신 들린 자와 별반 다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나의 영역을 지키면서 거듭나려는 노력, 노력을 하지 않을 때가 더 많기 때문이죠. 그 간섭은 시시때때로 언제든지 찾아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은 내 모든 것을 바꿔야 할 때도 있습니다. 기존에 익숙한 것을 버려야 할 때도 있고요. 갈릴리의 어부처럼 결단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너무나도 현실적인 상황에서, 너무나도 실리적인 상황에서 우리는 그 간섭을 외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생각보다 우리 마음속에 원칙을 따라야 되는 신념, 진리를 따라야 되는 신념이 더 강하죠. 바로 내일만을 급급하게 사는 것보다 어쩔 때는 향후 몇십 년을 먼저 살고 먼저 생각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한 가지만 바뀌어도 불과 두세 가지를 바뀐 손 치더라도 나의 존재 자체가 무너질 때도 많죠. 그럼 우리도 똑같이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한테요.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라고요. 다시 한번 이 이십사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 없애다라는 단어는 이제 아폴로미인데요. 파괴하다, 멸망시키다, 뭐 죽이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오 절을 이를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한번 신진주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그대가 음식 문제로 형제자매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 그것은 이미 사랑을 따라 살지 않는 것입니다. 음식 문제로 그 사람을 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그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네, 여기서 죽으셨습니다. 죽다라는 게 또 예수님과 같이 붙어 있죠. 죽으셨, 죽으셨습니다. 아폴로미를 사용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모순적이게도 예수님의 권위, 새로운 권위를 받아들여야 하고요. 이 받아들이는 자는 죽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거듭나야 하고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손해일 수도 있고 희생일 수도 있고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은 우리를 뭐 잔인하지만 항상 없애려 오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귀신 들린 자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합니다. 그 자의 항변은 마지막 발버둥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려 들지 않으려고 마지막까지 저항하죠. 귀신, 귀신 들린 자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그리고 그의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압니다. 아시죠? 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에게 이렇게 꾸짖습니다. 입 다물고 이 사람에게서 나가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입 다물라는 뭐 잠잠하라는 뜻도 되고요. 어, 대답할 수 없게 했다라는 뜻도 되고, 입 다물라라는 뜻도 되고, 말문을 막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걸 잘 표현해 주는 게 이제 마태복음, 여기 밑에 보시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이랑 삼십사 절, 뭐 베드로전서 이 장 십오 절인데, 어, 제가 네, 끝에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예수의 가르침에 놀랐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가 사두개파 사람들의 말문을 막아버렸다 라고 할 때 이 단어를 사, 사용하고요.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자들의 무지한 입을 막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베드로전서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바탕이 되는 예수님의 권위는 대답할 수 없게 만들고 행동하게 만들죠. 악한 영을 굴복시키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권위를 우리가 스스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이죠. 더러운 악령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인정하십니까? 우리의 지식, 명예, 뭐 재산, 그리고 나이를 막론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받아들여야 하죠. 그래야 신앙생활이 시작되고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거듭남이고 다시 태어남입니다. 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거듭나셨습니까? 그렇지 않았다면 거듭나십시오. 이 사건 또한, 그 귀신을 물리치는 사건 또한 청중들의 반응 역시 놀랍니다. 어, 이십칠 절인데요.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놀라서 이게 어찌 된 일이냐. 권위 있는 사람, 새로운 가르침이다. 그가 악한 귀신에게 명하시니 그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면서 서로 물었다. 라는 게 새 번역이고요. 공동 번역이 이렇습니다. 이것을 보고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이것은 권위 있는 새 교훈이다. 그의 명령에는 더러운 악령들도 굴복하는구나 하며 서로 수군거렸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청중들에게 선보인 새로운 권위는 다름 아닌 거룩함이었습니다. 이게 구별됨이죠. 새로운 가르침은 바로 복음입니다. 악령들을 굴복시킨, 공동번역에 나온 굴복시킨 복음입니다. 옛것과 구별되는 복음은 거룩함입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받아들이는 것은 거룩해지는 것이고요. 악령에 굴복하지 않고 악령을 굴복시킨 힘을 기르는 것도 거룩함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것이 거룩함입니다. 우리는 구별돼야 합니다. 이 거룩함을 통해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서 복종, 굴복은 헬라어로 여기 보시면 휘파쿠오를 사용하는데 순종하다, 뭐 따르다는 의미가 좀 더 더 강합니다. 여기에는 좀 더 맞는 것 같고요. 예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 기꺼이 따르는 것은 날마다 거룩해짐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네, 권면을 하는데요. 네, 한효근 권사님 한번 읽어주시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주님을 두려워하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주님께 유산을 상으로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섬기는 분은 주 그리스도이십니다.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자기가 행한 불의의 대가를 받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사람을 보고 차별을 하는 일이 없습니다.
믿으십시오. 네, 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음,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 또 기존의 방식에서의 그 권위를 가감히 버리고 새로운 권위, 즉 날마다 거룩해짐을 받아들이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성실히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예수님의 길을 따라 나서야 하는 거죠. 세상과는 다른 방식입니다. 그러니 어렵고 귀찮고 네, 항상 죽어야 합니다. 어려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 박노해 시인이 뭐 길이 끝나면이라는, 뭐 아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이 시가 위로를 줍니다. 네, 안주영 집사님 한번 읽어주시죠.
길이 끝나면 거기 새로운 길이 열린다. 한쪽 문이 닫히면 거기 다른 쪽 문이 열린다. 겨울이 깊으면 거기 새봄이 걸어 나온다. 내가 무너지면 거기 더 큰 내가 일어선다. 최선의 끝이 참된 시작이다. 정직한 절망이 희망의 시작이다.
네, 뭐 이런 시입니다. 어, 이번 주 살아내실 때 거듭남을 경험하는 좋은만남교회 성도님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최선을 다하시고요. 열심히 살았는데도 결과가 좋지 못하면 희망이라는 단어를 한 번 더 붙잡으시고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갖고 살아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는 한 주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죠. 그리고 묻고 계십니다. 거듭났냐? 아니면 나를 따라올 거냐? 그러니 오늘 다시 시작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힘내서 신앙생활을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좋은만남교회 성도님이 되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예수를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주-, 주시고 그 품이 넓어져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또 나눌 수 있는 마음, 더 나아가서 정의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 그런 은혜도 체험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힘듭니다. 그리고 지치고 때로는 귀찮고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 좋은만남교회 공동체 또 여러, 여러 신앙의 동역자들과 함께 힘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모든 걸 예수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